2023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 60대 이상의 73%가 자녀 교육비로 평생 재산을 소진했습니다. 이들은 자녀의 대학 등록금과 결혼 자금을 위해 본인의 노후 자금까지 희생하는 경우가 많죠. 실제로 한 연구에선 자녀 교육에 집중한 부모의 68%가 노후 준비를 전혀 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40년간 직장인 김모 씨 67는 자식들 공부만 생각하다 보니 정작 제 인생은 텅 비어버렸다고 고백합니다. 이처럼 자녀 중심의 삶이 노년의 고립감으로 이어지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. 보건복지부 2022년 자료에 의하면 자녀와 동거하는 노인 중 45%가 정서적 고립감을 호소합니다. 특히 명절 뒤 증가하는 post holiday blues 현상은 주목할 만하죠. 65세 이모 씨는 명절 후 자녀들이 떠나자 혈압이 20mg 상승한 경험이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공허한 둥지 증후군을 극복하려면 취미 모임 참여, 반려동물 키우기, 주 3회 이상 사회활동을 권장합니다. 서울시 노인복지관의 은둔형 외톨이 프로그램 참여자 중 72%가 우울증 점수가 개선된 사례도 있습니다. 국민건강보험공단 데이터에 따르면 친구나 이웃의 사망을 목격한 노인들은 6개월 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확률이 3배 높습니다. 이는 생애 마감을 체험함으로써 생활 재설계 동기가 강화되기 때문이죠. 실제 부산의 68세 박 씨는 동년배의 장례식 후 바로 지역대학 실버 요리반에 등록해 현재 12가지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. 노년학 전문가들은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최적기는 65, 70세라고 강조하며 이 시기 뇌 가소성이 40대 대비 80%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를 근거로 듭니다. 한국실버산업연구원 조사안에 의하면 노인 10명 중 7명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을 호소하지만 실제 도전 후 89%가 후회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. 경기도의 70세 김모 씨는 물감을 처음 잡은 지 1년 만에 지역 미술협회 정회원이 되었고 작품 한 점에 50만 원까지 받는 성과를 냈습니다. 전문가들은 주 1회 체험 강좌 참여, 동년배 그룹 활동, 목표 달성 시 작은 보상 시스템을 추천합니다. 특히 아침 10자 DC가 노년층의 학습 능력이 가장 높은 골든타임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. 2024년 노인 취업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창업자의 5년 생존율이 70대로는 최고 58%에 달합니다. 전주에 사는 72세 이 씨는 전통 발효식품 카페를 열어 월 300만 원 수익을 올리며 SNS 팔로워 2만 명을 보유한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. 노년기 성공 사례 연구에서는 자녀 독립 후 3년 내 시작, 기존 경험 활용, 산 지역사회 네트워크 구축이 공통점으로 나타났습니다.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자기 결정권 회복이 노년 우울증 감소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. 당신의 인생 2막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?